교현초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혁쌤입니다. 오늘은 2단원 네 번째 시간, 생태계는 어떻게 유지될까요? 차시입니다. 사용 가능한 공책이나 연습장 한 권을 펼쳐 수업을 준비하도록 합시다. 오늘 수업에 앞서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태계의 구성 요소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생태계의 구성 요소에 대하여 생각나는 대로 공책에 적어보도록 합니다. 여러분은 생각할 수 있는 인간입니다. 하루 동안 잠시라도 생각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냥 넘어가서 답만 베껴 쓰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여 적도록 합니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하세요. 교현초 어린이 모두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다고 믿으며 확인하겠습니다. 생태계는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생물 요소는 살아있는 것, 비생물 요소는 살아있지 않은 것이며, 생물 요소에는 사람, 나무, 유산균 등이 있으며, 비생물 요소에는 태양, 공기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생물 요소의 분류입니다. 생물 요소는 생산자와 소비자, 그리고 분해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분류 기준과 각각의 특징을 공책에 적어보도록 합시다. 벌써 두 번 이상 반복해서 모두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하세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생물 요소를 분류하는 기준은 양분을 얻는 방법입니다. 생산자는 식물, 소비자는 동물, 분해자는 균류와 세균입니다. 실제로는 소비자인 식물도 있고 각각의 요소들을 더 세밀하게 나눌 수도 있지만 자세한 내용은 더 시간이 지난 후에 다루도록 할 것이니 지금은 화면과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다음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먹이 사슬과 먹이 그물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공책에 정리해 봅시다. 시작하세요. 모두 스스로의 힘으로 공책을 채웠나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먹이 사슬은 먹이 관계가 사슬처럼 일직선으로 연결된 모습입니다. 반면 먹이 그물은 먹이 사슬이 얽혀있는 모습입니다. 화면의 그림을 생각하면 더욱 이해가 쉬우니 시간을 내어 그림으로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 내용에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으로 배우는 것은 소비자의 종류입니다. 소비자가 무엇이었는지 앞서 복습에서 다뤘습니다. 잠시 화면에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간단하게 소비자를 동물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이러한 소비자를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차 소비자입니다. 1차 소비자는 생산자, 즉 벼와 같은 식물을 먹이로 하는 메뚜기와 같은 생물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2차 소비자입니다. 2차 소비자는 메뚜기와 같은 1차 소비자를 먹이로 하는 개구리와 같은 생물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3차 소비자입니다. 3차 소비자는 개구리와 같은 2차 소비자를 먹이로 하는 독수리와 같은 생물을 말합니다. 소비자의 종류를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으며 이러한 소비자의 종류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을 생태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생태 피라미드를 자세히 살펴봅시다. 생산자에서 1차, 2차, 마지막 3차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먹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생물의 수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가장 아랫 단계인 생산자 벼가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상위 포식자인 3차 소비자 매는 가장 적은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 주변의 자연 모습을 살펴보더라도 나무와 풀이 가장 많고 호랑이나 매와 같이 최상위 포식자의 수가 가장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생태계 평형입니다. 생태계 평형이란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는 생물의 종류와 수가 균형을 이루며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윗단계로 갈수록 수가 적어지는 생태 피라미드의 모습을 잘 유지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자연 생태계는 종종 이러한 평형이 깨지곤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올 여름에 많이 봤던 폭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폭우가 계속되면 먼저 많은 수의 벼가 물에 잠겨 죽게 됩니다. 벼의 수가 줄어들면 이어서 벼를 먹고 살아가는 메뚜기가 줄어들고 또 이어서 메뚜기를 먹는 개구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구리를 먹는 독수리나 매 역시 먹이가 부족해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생태계는 한 부분의 변화가 연속적으로 다른 부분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생태계 평형은 가뭄, 홍수와 같은 자연적인 요인 또는 사람들의 댐 건설, 농약 살포와 같은 인위적인 요인으로 평형이 깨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깨져버린 생태계 평형을 회복하는 데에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연재해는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미래를 책임져갈 여러분들은 환경오염 또는 무분별한 개발로 인한 생태계 파괴에 대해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과학교과서에 수록된 어느 국립공원의 생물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국립공원에는 사슴을 잡아먹으며 살아가는 늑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무분별한 늑대 사냥으로 국립공원에서 늑대가 사라져버리게 됐습니다. 사슴을 잡아먹는 늑대가 사라지자 사슴은 빠르게 늘어났고 그들의 먹이인 풀과 나무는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 나무와 풀로 살아가는 비버 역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사람들은 국립공원에 다시 늑대를 풀어놓았고 늑대는 사슴을 사냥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았던 사슴들의 대부분은 잡아먹히거나 멀리 도망을 갔고 사슴이 줄어들자 풀과 나무도 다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비버도 다시 살기 좋은 환경이 되었고 풀과 나무, 비버, 사슴, 늑대는 적정한 수를 유지하며 생태계 평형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고자 할까요? 알아보기 쉽게 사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의 국립공원에서는 식물과 사슴, 비버와 늑대가 적정하게 수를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사냥으로 늑대가 사라졌고 이어서 사슴의 수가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때문에 풀과 나무가 사라져갔고 그 결과 비버 역시 사라져갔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다시 사람들은 공원에 늑대를 풀어놓습니다. 그 결과 사슴들이 줄어들고 풀과 나무가 살아나며 마지막으로 비버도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생태계의 한 구성원이 갑자기 증가하거나 감소하면 전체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전혀 관련이 없는 것 같은 비버와 사슴 역시 생태계라는 큰 틀에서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생태계 평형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으로 탐구하기입니다. 실험관찰 17페이지를 펴고 준비하도록 합니다. 1번 문제입니다. 다음의 생태 피라미드를 보고 스스로 정답을 적어보도록 합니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하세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자신의 답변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채워 정리하도록 합니다. 2번 문제입니다. 앞서 다뤘던 국립공원 이야기를 토대로 문제를 풀도록 합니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하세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역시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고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스스로에게 아쉽거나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혹은 더 멋진 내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새로운 2학기부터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나를 아끼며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수고했습니다.